내 골. 내 골 필요하대요. 지우 내 골이 필요하대. 내 골.
자신감 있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잘 안 보여.
뭐야?
다비!
그냥 막 나가면 안 된다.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Go! Go! 한 명씩 go! 한 명씩 go! Go! Go!
죄송합니다. 아, 귀가 갑자기.
쉽게 걷어내, 쉽게. 기다리지 말라니까. 가, 가, 가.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혜진 나와, 혜진아 나와. Stop, stop, stop. 안쪽으로 골대 쪽으로.
가봐. 야, 나와. 야, 너 한 개 정리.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돼, 수비해야 된다고 우리 수비.
하나, 30번!
지우 이거 맡아야지 왜 들어가?
앞으로 드리블해, 드리블 빠르게 해야 돼.
화이팅!
그렇지.
아이고, 어, 좋아.
물어봐, 물어봐.
안 돼.
다시 내리고, 다시 내리고. 지우 거기 서 있어. 혜진 나와, 혜진 나와.
파울 아니야?
그니까. 안 돼, 안 돼. 겹쳐, 겹쳐!
던져, 지우한테 던져. 지우 출발. 지우 출발.
됐어, 왼쪽
지우, 아, 출발. 순아, 순아, 우리 거잖아.
슈팅! 슈팅!
혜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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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냥 때려라. 왜 그래, 올리니?
여기서 몇 명 못 들어갈 수도 있어. 상황 보고 계속 들어갈 거야.
야, 혜진아 나와, 혜진아 나와, 나와. 혜진 나와. 여기, 여기.
그대로 올라가, 올라가. 담비야, 올라가.
지금 왜 나오냐면 저 밑에 저길 맡아줘야지.
밑으로 내려, 내려와, 예은아. 더 내려. 넌 거기 있어.
지우야, 나가야 돼.
아, 틀지 말고 왜 틀어?
한 명씩 맡아주는 느낌으로.
아니 뭐 그건 아닌데.
Go, 담비 go! 가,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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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우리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다.
밟아.
뒤에.
혜진 더 올려.
담비 나가, 담비 나가면 되잖아.
안 돼, 안 돼. 뒤에 가야 돼.
그러니까 올릴 때 그냥 같이 가야 돼. 그러니까 확실하게 갈 때.
가, 나와, 나와, 나와.
여기도 하나 박히네.
던져놔, 던져놔, 던져놔. 던져, 던져놔, 던져놔.
에이 이거.
어?
아니 저거. 5m 5m.
그래, 조금씩 올라가자.
인정.
너네 빨리!
일로 와, 왼쪽으로, 왼쪽으로 와.
움직여줘! 아니, 가까워요.
빨리 내려가, 성경.
혜련 바짝.
던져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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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우리 팀한테 가. 오.
아니, 받으러 와준 사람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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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
혜진, 기억자, 혜진! 기억자! 혜진, 기억자!
바꿔, 바꿔. 야, 오른쪽, 오른쪽.
혜련 있다. 혜련 더 들어가, 혜련 더 들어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앞에서 해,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하자, 앞에서.
앞에서 해, 앞에서.
내 골 넣어야 돼, 내 골.
혜진아, 나가, 혜진아, 나가. 아니, 여기 나가라고. 그렇지.
혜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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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진 가.
아, 성경 왜 도망가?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된다고.
와야지, 가야지, 가야지, 도망 가야지.
혜진.
예.
혜진 여기.
골대로 가자, 골대로 가자, 골대로 가자.
내려, 지우, 지우.
예은이 봐.
얘나 골대로 그냥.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지우, 이쪽으로 와, 지우.
지우 이쪽으로 오라고.
지민아, 뒤에 봐야 돼. 옆에. 지민아, 오른쪽 봐.
둘. 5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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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m.
골 넣어야 되는데 우리.
지우야, 지우 가.
위에서 하자.
던져 그냥 머리 던져.
출, 출, 출.
골대로 붙어, 골대로.
혜진 어디가?
안돼, 안돼, 안돼.
내려 그냥 혜진 내려 그냥 내려 그냥 내려.
가자.
지우 지우. 가봐 가봐 가봐. 내려야 돼 내려야 돼. 혜진.
바짝 해야지, 바짝, 바짝. 가야 돼.
계속 계속해.
바짝 끝까지, 끝까지.
혜진 나와 나와. 아까 나오라고 했잖아.
혜진 여기 11번.
가. 아 지우 안 가.
지우 위에서 하자, 위에서. 지우야!
아 지우야 뛰어 뛰어. 여기서 못 받아. 나가야 돼.
위에서 하자, 위에서. 괜찮아, 웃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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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혜령, 바짝 해, 바짝.
핸들.
해 해.
아, 졸로 안 보네.
핸들은 아예 안 보네. 그냥 풋린이라 다 봐주나.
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지우야 지우한테
출발.
지우, 지우 위에서 하자, 위에서, 위에서.
출발 출발.
어, good.
끝까지 해줘야 돼.
혜진아 내리면 안 되지.
하나 넣어야 되는데.
연락해 계속. 혜련이 내려 혜련아 내려.